땅이 안 좋아. 이제 삼랑진에 위치한 바래미파네사라는 카페에 가겠습니다. 사람이 엄청나군요. 차도 안 가고 오토바이도 안 가고. 전화 연결됐어? 안 했지? 내만 안 했는데 또. 들립니까?
들립니다. 어우, 시원. 하나 내릴게요.
자기 목소리 들려?
아, 들린다.
야, 들립니다.
기운이 짧지만 행복했겠네.
너무 즐거웠어요 방금. 아.
와우. 갈 때는 밀양역 거쳐갖고 산길로 갑니다. 내비랑 좀 다를 거예요.
오케이. 오케이. 먼저 가. 먼저 가. 나 신경 쓰지 말고 먼저 가.
거기 산길 많이 꼬불꼬불하지 않나?
그런 형님들이 뭐 그렇게 크게 심하진 않대요. 조금 근데 꼬불꼬불해 보이긴 하더라고요.
자기는 천천히 와.
음,
끊긴 거 아니지?
네.
네. 와, 너무 조용한데? 아니, 숨소리도 안 나면 어쩌자는 거야. 다들 더워서. 가자. 간다. 뭐야.
응?
스무스한 것 같은데?
모토클래스. 모토클래스.
아, 모자 클래스네?
네.
아, 이제 내려가시나 이번에.
모토클래스.
산악쇼 했어요? 발 색깔로?
예.
희한하네.
저, 모래 색깔? 저걸로. 사장도 지나갔네? 아이, 더워.
와, 숨을 못 쉬겠는데.
완전 열이 올라온다.
아, 차에 있는 사람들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,
뭐야, 그런 걸 부러워한단 말이야?
지금 현재 서 있을 때 상태는 그냥,
뭐야? 오토바이도 안 가는데 지들이 가노.
뭐야, 갓길로.
갓길주행 사진 찍어, 사진 찍어.
<laughs> 아따, 신호 길다.
그러니까 내가 여기에서 신호 아까 걸렸잖아.
아, 여기였어요?
네, 여기서 걸려.
그래, 여기서 걸린 거잖아. 우리 시동 끌래?
<laughs>
옷만 지나면 좀 나을 거예요.
그래, 산길 가면 시원하잖아, 또.
네.
아, 택시.
대태식이,
마암산 터널 2.4km.
저는 1.2km 좌회전 할 거예요.
아하.
<laughs>
없어.
반대쪽 라이더.
안녕. 좌회전.
밀양 시내인가?
저 아까 밥 먹었던데.
아, 왜 새로운 거 같지?
<laughs>
새로운데?
우회전하고 직진만 하면 나와요. 저희 카페. 1.9km 직진하면 끝나요.
그렇게 가깝다고?
네. <laughs> 아닌데?
어려야. 내가 잘못 들은 건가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내가 잘못했어. <laughs> 경유지. <laughs>
아, 엎드려.
아, 18km 남았는데?
코너가 왜 이렇게 거리가 짧지 했더만. 아, 가만 보니 경유지였네요. <laughs> 회전교차로 할 때 직진이야.
12시 방향. 우리 동호회님 어디 가셨노?
나 저 뒤에 있어.
갑자기 사라지셨다.
아,
자기 여기 거기 맞지?
어제.
그 장례식장 왔었잖아.
아, 맞네.
아까 지나갈 때 말해주고 싶었는데 전화가 끊겨서.
어.
신호 없으니까 조심하시고요. 지하차도. 형님 먼저 가시네.
웃자.
먼저 가실 분들 먼저 가셔도 돼요.
야.
산 진입하세요.
카페가 있네, 여기. 맞네,
아, 차봐, 씨. 자기 천천히 와. 여 코너 맞네.
응, 나 경호 씨 뒤에 있어.
어.
일단 내가 내려오는 도중에는 차 없었어.
김해 쪽으로 내려가세요. 갈게. 아니, 요 뭐 카페 갔다가.
네, 갔다가. 네, 네.
김해 가시는 분도 계실 거고,
그럼 김해로 안 가는 사람은?
밀양 가시는 분은 다시 돌아가시는 거고,
아,
응?
또 양산 이쪽 오신 분은 삼랑진에서 바로 넘어가시는 거고.
아.
왔다.
바로 좌회전.
아, 라이더다.
가자, 가자. 신호 없으니 조심하시고요.
코너 재밌게 탔어? 어, 자기야.
어, 자기 목소리가 왜 그렇지?
대수씨 너무 긴장하면서 타셨어.
<laughs> 다 간다.
나?
어,
한 5분 정도 남았네.
어.
4분?
발 아파?
무릎 아파.
다친다.
아, 시원하다. 시원하다 하자마자 눈에 벌레 들어갔다.
<laughs>
아,
장애물.
오.
주차선 없어도요.
여기는 김해보다, 그 강서구 거기보다 도로가 괜찮으면 어쩌자는 거지.
그러니까.
천천히. 오른쪽에 차들 오고 있어요. 천천히.
빠르다, 빠르다.
1km밖에 안 남았어요. 1km.
대수씨 깜빡이요.
음,
저희 정말 좌측으로 올라갈게요. 방지턱.
요 앞인 것 같은데요?
어.
300m. 예.
왜 더 남았지?
나 300m인데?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은 좌회전하시고 왼쪽으로 주차해야겠네요.
조심.
여기서 후진으로 해가지고 여기 여기로 넣어야겠네.
자기야, 자기야. 저 있다. 자기 이쪽으로.
음,
저 입구 쪽하고 이쪽하고.
뒤에 들게.
엔진 넣어.